쌀밥 취사 시 이것만 해줘도 맛있어집니다. 매일 먹는 쌀밥, 같은 쌀인데 어떤 집 밥은 윤기 자르르하고 고슬고슬 맛있는데 어떤 밥은 푸석하거나 냄새가 날 때도 있죠. 사실 밥맛의 차이는 취사 전에 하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은 쌀밥을 훨씬 맛있게 만드는 간단한 세 가지 비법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정답이 나옵니다. 첫 번째, 쌀 씻은 물은 세 번째 것만 사용하세요. 첫 번째 물은 쌀 표면에 먼지와 불순물이 섞여 있어서 바로 버려야 합니다. 두 번째 물로 가볍게 헹궈주고 세 번째 맑은 물로 밥을 짓는 게 가장 깔끔한 맛을 냅니다. 이 물이 바로 밥맛을 좌우하는 첫 번째 포인트예요. 두 번째, 물 온도는 미지근하게. 찬물로 바로 취사하면 쌀의 전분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 밥이 푸석해집니다. 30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밥을 짓거나 겨울철엔 약간 따뜻한 물을 쓰면 훨씬 윤기가 돌고 찰기가 생깁니다. 세 번째, 올리브오일 한 방울 또는 소금 한 꼬집. 이건 많은 셰프들이 쓰는 비법이에요. 올리브오일 한 방울을 넣으면 밥알이 서로 들러붙지 않고 반짝반짝 윤기가 납니다. 또는 천일염 소금 한 꼬집을 넣으면 밥맛이 훨씬 깊어져요. 단, 너무 많이 넣으면 짜질 수 있으니 딱 한 꼬집만. 쌀밥 맛을 살리는 세 가지 습관. 첫 물은 버리고 세 번째 물로 취사하기. 미지근한 물 사용. 올리브오일 한 방울 또는 소금 한 꼬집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밥맛이 달라집니다. 오늘 저녁 꼭 한번 해보세요. 아마 가족들이 오늘 밥 왜 이렇게 맛있어? 하고 놀랄 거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의 밥맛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좋은 습관 하나가 식탁의 행복을 만듭니다.